네, 안녕하십니까. 황태순 티비의 황태순.
김연광입니다.
예, 조금 전 한국 환경공단에서 삼월 사일이죠. 오늘 오전 열 시 현재 서울의 미세먼지 농도가 매우 나쁨의 <laughs> 두 배를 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뭐 좀 굉장히 전문적인 건데 보니까 이 칠십육 마이크로그램인 경우가 매우 나쁨의 기준인데 지금 현 시점 삼월 사일 오전 열 시 백삼십 마이크로그램으로 어, 매우 나쁨의 두 배고 음. 특히 동작구의 경우는 무려 백육십삼 마이크로그램으로 그러니까 매우 나쁨의 두 배 반 정도 되는 그야말로 대한민국 수도 서울이 아우슈비츠 독가스실로 변하고 있습니다.
오.
<laughs> 아니, 독가스라고 얘기했는데 그게 웃으시면 되겠어요. 아니, 어제 우리 김연광 실장 뭐 일 때문에 뭐 창원 갔다 오셨다면서요.
네. 네. 창원에서 이제 제일 남쪽이죠.
네.
창원에서 이제 서울로 쭉 케이티엑스 타고 올라왔습니다.
네네.
한 세 시간쯤 걸리는데 이 정말 그, 그 황 대표 말씀하셨던 대로 그 창원 지역 경남 일대는 좀 나, 나쁨이었고 어, 위로 올라오면 충청 지역 들어오니까 이제 서-, 충청에서 서울 저 수도권까지는 이제 매우 나쁜 지역이었는데 아 정말 케이티엑스로 바깥을 내다보면서 정말 폴란드 벌판을 지나서 아우슈비츠 독가스실로 가는 그 유대인 비슷한 심정이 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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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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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잿빛 하늘.
잿빛 하늘.
네.
제가 그 이게 그때 이제 타고 올라오면서 쭉 올라오니까 이제 경남 교육청에서 이제 뭐 위기관리 뭐 이런 뭐, 어, 뭐 재난 뭐 이렇게 오죠.
네, 네. 띵동.
거기서 뭐 안, 내일 뭐 사립유치원 개학 연기로 돌봄이 필요한 뭐 어쩌고저쩌고 하다 그 다음에 세종시를 지나가니까 이제 고농도 미세먼지 비감, 비상저감 조치를 내일부터 한다. 그 다음에 충북도청에서 또 왔어요.
네. 예.
충북도청에서 오더니 또 미세먼지 똑같은 얘기입니다.
예, 예.
그리고 다섯 시 오 분 넘어가니까 이제 환경부에서 또 이제 수도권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네, 예.
오 등급 차량, 총 중량 이 점 오 톤 이상 오 등급 차량, 저, 저거 좀 뭐죠? 경유 차량 운행 금지, 서울 운행 못한다 이랬는데 이거, 이게 이제 일제히 다들 해, 저 핸드폰을 하나씩 갖고 있는 거야.
음, 경유 차량, 노후 경유 차량, 예.
일제히 짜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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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이제 비상 재난 긴급 문자죠. 그게 오는, 오니까 그 이제 주변 분들이 다 이제 한마디씩 하시잖아요.
네네.
잠, 잠도, 자던 분도 다 깬 거예요. 이게 <laughs> 계속 울리니까. 이야, 진짜 그 문재인 대통령 그리고 환경부 장관 뭐 새로 뭐 왔다는 양반.
네. 네.
저 특히 문재인 대통령은 경남 양산이 집이시잖아요. 뭐 서울대도 간다 뭐 하고 하는데 헬기를 타고 가든 케이티엑스를 타고 가든 그 바깥을 한번 내다보면서 당신이 무언 일을 지금 이 해야 될지 한번 곰곰이 좀 생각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제가 그 비상 긴급 재난 문자 올 때마다 주변에 있는 분들이 다 한마디씩 뭐 조용조용 내뱉으시더라고요. 뭐 화가 나서 외치는 뭐 외쳐봐야 뭐 들을 사람이 없으니까.
네. 네.
좀 멘트 했던 거 좀 저기 돼요.
네.
아니 환경부 이 사람들은 뭐 환경부도 있고 뭐 행자부도 있겠지만 긴급 재난 문자, 문자 보내는 걸로 일 다 하는 거로 생각하는 모양이다.
네. 네.
뭐 재미 들려서 이렇게 자꾸 보내냐. 어? 그 다음에 아, 대책을 세워야지.
네.
지금 비상저감장치 내일 하면은 수도권에 충청도에 꽉 찬 매우 나쁨, 지금 저 매우 나쁨이 두 배까지 멸시에 가득 찼다는데 지금부터 저 경유차량 서울 못 들어가게 하면 그 수도권에 있는 그게 사라집니까?
네. 예, 예. 그렇죠.
공중에 떠 있는 걸 없애야 하는 대책을 마련해야지. 정부가 왜 이러냐 그러는데 저 환경부 장관 제발 그 서울서 저 케이티엑스하고 부산까지 가면서 지금 지방 가니까 산수유가 경남 펴 있더라고요. 이제 고해날이 곧, 곧 피겠죠.
예.
이 아름다운 봄 풍경을 다들 원하고서 밖을 내다보던 사람들이 잿빛 하늘이 쫙 깔린 벌판을 갈 때 그 저 정말 무너져 내리는 마음을 이, 이 위정자들이 저, 좀 헤아렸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삼일절에 무슨 뜬금없이 뭐 친일 잔재 청산해야지 뭐 나라가 된다. 아니 그런 귀신 씨 하나 까먹는 그 옛날 그 선비들 뭐 이기 이원론 이가 어떻고 기가 어떻고 하는 얘기 이제 때려치우고 미세먼지 청산해야죠. 우리 국민 아이들, 아니 그리고 제 옆자리에 어린아이 그 초등학교 다닐 만한 그 아이들 그 둘 데리고 있는 어머니가, 아니 아닙니다.
네. 뭐 또 왔어요?
긴급재난 문자 안 왔습니다. 아직. 그 어머니가 그러시는 거예요.
예.
아니 정말 얘들 때문에 미치겠다.
예.
이 아이들은 이 미세먼지가 쌓이면은 폐에 뇌에 다 이거 온다는데, 그러면서 어머니가 그냥 끌탕을 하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 저 그 어머니한테 제가 좀 뭐라고 드릴 말씀, 그 어머니 저 얘들 꼭 그 마스크는 꼭 채우십시오. 우리 같이 다 큰 뭐 사람들이야 괜찮겠지. 그래도 어머니가 아유 창원은 뭐 괜찮다 그래가지고 안 갖고 왔는데 애들 이거 지금 이, 이 서울역에서 내가 애 둘 하나는 이제 안 와서 내려주면서 하니까 그 어머니가 아유 마스크를 챙겼어야 되는데 못 챙겼다 그렇게 끌탕을 하시면서 가더라고.
음. 김 실장.
네.
자, 지금 갖다 지금 보면 이 분노에 가득 찬 백성들의 입장에서 말씀하셨죠.
음. 네. 그렇죠.
마침 저도 어제 저녁 때 모임이 있어서 일요일입니다만은 가까운 뭐 지인들하고 뭐, 뭐, 뭐 했는데 조금 뭐 그 친구들은 좀 현 뭐랄까 문재인 정부 쪽 사람, 아, 가까운 사람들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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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 이제 그 이야기를 갖다가 안 그래도 저, 어제 저도 서울에서 보면 환경부에서 본 문자를 여러 통 받아서 그게 비슷한 얘기를 했더니 자, 하나, 하나 하나 이제 답변을 해주세요.
음. 음. 네.
일 번. 아니, 대한민국 국민들은 왜 이렇게 변덕스러우냐.
음.
문자를 보내면 보낸다, 안 보내면 또 안 보낸다고 그런 얘기로 뭐 할 거 아니냐.
음.
어, 뭐 안 보내면 뭐 하느냐고 욕, 욕하고, 많이 보내면 많이 보낸다고 욕하고 어쩌란 말이냐.
음.
일 번 짧게 대답해 주세요.
아니, 문자 보내고 근본 대책을 세워야죠. 문자 보낸다고 뭐라 그러는 사람은 없잖아요. 문자 보내고 하면은 현황 파악하고 대책을 해야지.
네. 네.
아, 지금 뭐 공기 나빠요, 공기 나빠요 보내면 뭐 어쩌라는 거예요. 뭐 대책을 뭐 해야지.
자, 둘째.
음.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음.
아니, 지금 보면 이 초미세먼지라든가 대기 오염, 대기 질의 급감이 왜 이 년밖에 안 된 문재인 대통령의 탓이냐라고 내 주변의 지인들이 오히려 저를 지청구하더라고요.
음.
오히려 그것이 음. 과거 보면은 우리나라 보면 어, 산업화 시절부터 제대로 관리 안 한 상태에서 발전 주도로만 해왔고, 특히, 특히 김연광 실장이 청와대에 있던
음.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 때 더 심해졌던 거 아니냐라고 저를 막 지청구하더라고요.
음. 이야, 아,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런 얘기도 하지 말자 이거예요. 자, 이, 자, 이까지 오게 된 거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 한번 드렸죠.
예, 예.
제가 이천십삼 년 겨울에 조호대 가서 이제 묵었어요. 강창희 회장님 모시고 와서 그 국빈들 오는 그 조호대에서 십이월쯤인 것 같은데 그때 오니까 그, 그 옛날 우리 어렸을 때 조개탄 태우던 그 노란 매캐한 냄새가 조호대를 꽉 덮었더라고.
네. 네. 네.
근데 우리 같은 사람이 다 놀랐어요. 서울에는 이런, 그렇지 않았어요.
음, 그게 몇 년도에?
지금 이게 이천십삼 년 겨울이니까 이천십사 년 초까지 가끔 겨울에 뭐 무슨 뭐 조금씩 한두 번 나타났을지 몰라도 지금 오늘까지 비상저감 조치 사 일째 연속하고 있고 십이 일 연속 나쁨이에요, 서울이.
예, 예. 네.
이거 자, 자, 그러면, 자, 그러면 바, 박정희부터 책임이 있다.
자, 그 여기서 아니, 잠깐만, 제가 이제 그 사람들 입장, 왜 이 시각이 원체 충돌하니까 드리는 말씀이에요.
음. 음. 아, 자, 자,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 정리하면 될 그거는. 자, 박정희 시대 산업화부터 다 책임이 있고 하지만은 음. 지금 이 현상에 대해서는 모두가 책임이 있다. 문재인 대통령의 책임이 있다고 얘기하지 하려는 게 아닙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책임은 문재인 대통령에 있는 거예요.
바로 제가 어제 그, 제가 그래서 어제 박살을 내버렸습니다.
그렇게 시작해, 그렇게. 음.
야, 이 사람들아.
음.
그러면 경복궁이 무너지면 대원군을 탓할 거냐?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 저는
내가 그, 그러지 마. 지금 현 정부에서 최근에 와서 대기의 질이 나빠졌으면 이 해결을, 해결을 당사자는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 정부다.
음. 그럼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문재인 대통령을 탓하려는 게 아닙니다. 문제가 있으면 해결책을 마련하기 위해서 대통령이 아니, 아니 그, 그렇게 하면 끝이었기 때문에.
아니, 탓해야죠. 왜 탓하는 줄 아니, 아니, 왜냐, 자, 자 보세요.
음, 음,
이거는 우리 다 알지 않습니까?
음,
대한민국 대기의 질이 엄청 갑자기 나빠지기 시작한 거는 우리가 보면은 문재인 정부 즈음하면서 우리가 중국에 지나치게 할 말 못하고 제대로 쓴소리 못하는 가운데 중국에서 엄청난 그야말로 미세먼지, 초미세먼지들이 몰려오잖아요.
음, 음. 그래요. 지금 이천십팔 년 오월 중국 환경부가 발표한 내용입니다.
네.
지금 중, 우리가 한 게 아니에요. 중국 환경부가 이천십팔 년 오월에 어, 밝혔는데 중국 대기환경부죠.
대한민국 환경부가 아닙니다. 예, 예. 네.
지금 중국 그 이쪽 동부 해안이죠. 우리로 하면 우리 서해안 쪽에 있는 그 쓰레기 매-, 쓰레기 소각장이 이백오십 개가 가동 중이었는데 현재 이천십팔 년 오월 현재죠.
예. 네. 현재, 예. 예, 예.
앞으로 이천이십 년 내년에요. 뭐 내년까지 이백이십칠 곳을 더 신설하고 석탄 발전소를 백십삼 개를 더 짓겠다고 발표를 해요.
내년이네.
근데 우리 언론은 이걸 보도를 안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더 중요한 거는 지금 이천십팔 년 말 현재 우리나라의 쓰레기 소각장이 삼백구십오 개에 불과합니다.
네. 네, 네.
근데 그렇다면은 중국이 지금 이, 내년부터 가동되는 중국의 쓰레기 그 소각장이 사백칠십칠 개면 오백 개면 우리나라 삼백구십, 사백 개 뭐 일 점 삼 배 정도가 더 많은 게 지금 이, 저쪽 우리 서해안 쪽으로 미세먼지를 날려 보내고 있는 겁니다.
대략 오백 개네요. 거, 거기서 보면 바람이 그쪽에서 이렇게 불어오잖아요.
편서풍이라고 그러죠.
그러면 우리 문제를 제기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 정부 차원에서. 제가 어제 그래서 얘기했던 건 박살낸 게 그겁니다.
어, 어.
근데 우리가 뭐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보면 지나치게 어떤 중국에 편향된 사드 문제도 쩔쩔 맺고, 그다음에 심지어는 보니까 최근에 보면은 미,
음. 음. 아니, 그 정은이한테 좀 잘해주라고 그런 이제 중국한테 살살 긴 것 같은데.
아, 이게 긴 것 같은데, 그 중국에, 중국 얘기만 나오면 버들버들 떨잖아요. 다 리영이 류들 아닙니까?
음. 근데 제가 이 우리 정부의 저자세에 대해서 뭐 그 얘기할 수밖에 없는 게 케이비에스 미, 케이비에스 미디어 비평 프로그램인데 이천십팔 년 십일월 오일 날 희한한 보도를 했어요.
네. 잠깐만요. 언제?
이천십팔 년 십일월 오일.
그렇죠. 한 석 달 전이네요.
석 달 전에.
예, 예.
에스비에스가 미세먼지가 대부분 중국발이라고 보도를 했더니
네. 그게 보편적인 상식이고 그 우리가 알고 있는 팩트에 가까운 얘기 아닙니까?
케이비에스가 중국발 미세먼지가 중국발 미세먼지의 영향은 점점 줄고 있다는 것이 전문가의 분석이다라고 보도를 한 거예요.
예.
아니 이게 지금 케이비에스가 미쳤습니까? 제정신입니까?
그러니까 케이비에스가 에스비에스를 흔한 얘기로 깬 거죠.
깬 거죠. 왜 미세먼지 중국에서 왔다 그러냐고.
야, 에스비에스 너 왜 갔다가 멀쩡하게 말이야. 우리 한중 관계 말이야.
음.
관계 안 좋아지게 왜 미세먼지가 중국에서 왔다고 그런 이른바 요즘 얘기하는 가짜 뉴스 만드니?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 이 프로가 또 했어.
예.
이천십구 년 올해 일월 이십일 날 또 저널리즘 토크쇼라는 게 있네.
네.
어, 제목이 뭔 줄 아세요?
몰라요.
언론은 미세먼지로 무엇을 노리나. 야, 그러니까 미세먼지로 문재인 정부를 공격하기 위해서 이 미세먼지를 문제 삼고 있다는 거예요.
저는 알아요. 저는 언론은 미세먼지를 갖다가 문제를 다루는 것은 국민 건강을 위해서 정부가 할 일을 하라고 문제를 제기하는 거예요.
음. 음.
그게 언론의 본연의 자세 아닙니까?
이제 그걸 어저께 만났던 그 황 대표 친구분들은 마찬가지로 문재인 정부 공격하기 위해서 쓸데없이, 아니 지금 우리 아이들이 지금 독가스 실어서 지금 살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저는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책임은 문재인 대통령에게도 있지만 지금 뭐 최근 당대표 됐다는 황교안에게도 있는 거예요.
뭐 문제 제기해야죠.
문제 제기하고 같이 머리를 맞대고 여야정 협의체도 만들고 뭐 해야지 답을 내놔야 되는데, 저는 그래서 우리 정치권이 빨리 반응하고 대책을 마련하고 해줘야 돼. 첫째, 환경부하고 외교부가 나서야죠. 환경부가 나서가지고 중국하고 협상을 하고 니들 저 소-, 쓰레기 소각장은 좋다. 그러나 그 쓰레기 소각장에 나오는 공해 물질들에 대한 기준은 오이시디 기준으로 해달라. 그런데 드는 비용이 있다면 우리가 부담할 용의도 있다고 해야 되고, 외교부도 나서야죠. 외교부에 환경 문제 이거 저 할 수 있는 장관도 이런데 지금 북핵 문제보다는 사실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외교부, 환경부 나서야 되고, 두, 두 번째로는 보건복지부가 지금 역학조사에 착수해야 됩니다. 서울 지역에 있는 이 학교, 초등학교, 중학교, 유아원 샘플로 잡아가지고 지금 아이들의 건강 상태와 일 년 전의 건강 상태와 일 년 후에 이 미세먼지 폭탄에 독가스에 노출된 아이들의 건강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역학조사에 나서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정부가 녹조 없애겠다고, 녹조, 강물에 있는 녹조가 지금 우리한테 피해를 주는 게 뭐가 있습니까?
네.
보기만 안 좋지. 그것도 플랑크톤에 비슷하게 그 그냥 물에 살아가는 식물들이에요.
자정작용입니다. 물에 정확히 얘기하면.
그래. 그런데 그 녹조 꼴보기 싫다고 이십이조 들인 사대강 그 보 다 때려 부수겠다는 정부 아닙니까? 돈을 우습게 하는 사람들이에요. 자, 지금 공주보를 건설하는데, 음,
잠깐만, 그 공주보 조금 이따 얘기하시고, 여기 지금 그 얘기 나와서 지금 이 얘기 갖다 매듭을 짓고 가야죠.
음, 음.
지금 보면은 지금 환경부가 나서야 되고 외교부가 나서 아닙니다.
외교부 나서야 되고, 음,
이거 국무총리가 나서야 됩니다. 왜냐하니까 잘 보세요.
음,
지금 어제 삼월 이일이죠. 토요일 날 갑자기 뭐 휴일임에도 불구하고 이낙연 국무총리 그러면 유관기관들, 공안기관들 모아서 한유총, 유치원 관련하면 엄단하겠다 얘기했어요.
음,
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아까 얼핏 말씀 들어보니까 외교부, 환경부, 그다음에 아무래도 그 이제 보건복지부, 산자부 벌써 네 개 기관이 얽히잖아요.
음, 음. 보건복지부 나서야죠. 음, 그렇죠.
그 네 개 기관이 얽혀서 이 네 개 기관을 갖다 총체적으로 중국과 협상하기 위해서는 그야말로 뭐 한유총 때려잡겠다고 공안정국 만들겠다고 할 것이 아니라 바로 이와 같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국무총리가 그야말로 관계기관 대책에 옛날식으로 얘기하면 만들어서 중국과 협상에 나서야죠.
어, 네. 맞습니다. 맞- 그리고 저는 이제 언발의 오줌 누기지만 그 박원순 씨가 무슨 마스크 나눠주겠다.
네.
난 그것도 정치권의 올바른 대응, 정답은 아니지만 할 수 있는 건 다 해야 되는데 보십시오.
네.
공주보 하나 세우는데 천백억이 들었어요.
네. 네.
그리고 공주보에서 예당, 예, 예산에 있는 예당 저수지까지 도수로를 이십 몇 개를 뚫는데 천백이십칠억이 들었습니다.
네. 예, 예.
근데 이천이백억 들인 이 시설들을 무력화시키는데 또 오백삼십이억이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돈을 물쓰듯 한 정부가 정, 저, 경유 차량들 뭐, 저 폐기하는 데 드는 비용이 뭐 지금 백몇만 원 준다 그러는데 국민적 동의를 얻는다면 저는 그 천오백만 원, 이천만 원 줘야죠.
어, 그거 제가 찾아봤어요.
그 이십조, 삼십조 들 거예요.
이게 이제 노후 경유차 모는 사람 이백육십육만 대라고 합니다.
음.
이 노후 경유차 모는 사람은 이른바 그 생활고 쪽의 서민 중에 서민들이에요.
아, 그 사람도 서울 못 들어가면 어떡해.
자, 그, 그 사람들 보면 흔한 얘기로 우리 아, 있잖아요. 보면 이렇게 조그만 포터 같은 데다가 뭐, 뭐, 뭐 이런 차들 가서 뭐, 뭐 팔아요, 뭐 팔아요.
어, 어.
이 사람들인데 이거 폐차하라고 이제 운행 제한하면서 폐차하면 백육십오만 원을 지원한답니다. 그러니 이 사람들은
백육십오만 원을 무슨 차를 살 수가 있어.
아무것도 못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까 우리 김, 김 시장 말씀한 이백육십육만 대에다가 예를 들어서 천만 원쯤 얼마입니까?
그게 한 이십, 이십육조 되죠.
아니, 그렇게 하든지, 그러면.
아, 이십이조, 저 사대강 사업 때려 부수는데 뭐 이십육조를 왜 못 써요? 이 돈, 돈은 아주 우습게 하는 사람, 아니, 저 비아냥거리는 게 아니고, 자, 빨리 머리를 맞대고 중국하고도 협의하고, 쓰레기 매립장, 쓰레기, 저기 중국의 쓰레기 소각장이 과연 환경 기준에, 선진국 환경 기준에 맞는 것인지, 맞는데 돈이 든다면 그건 우리가 또 부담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국민의 건강이 달려 있으니까. 그리고 경유 차량 지원해 주는데 백만 원 가지고 안 된다면은 천만 원 줘야죠. 전 국가가 하, 해야 될 일은 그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제 뭐 제가 이제 오늘부터 열변을 하도 토하셔갖고 제가 보면 이게 결론을 좀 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왜 결론을 내야 되냐니까 이런 겁니다. 제가 내리는 결론은 그렇습니다. 지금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 정부는 이번에 제이 차 미북 정상회담에서 어쩌고저쩌고 하면 그다음부터는 완전히 평화 무드 하면서 그야말로 내년 총선을 갖다 돌파하고 이천이십이 년 대선에서 정권을 재창출하려는 그런 그랜드 디자인이 있었어요.
음. 음.
그게 무너진, 무너지기 시작하니까 갑자기 바꿨죠.
음. 음. 뭘로 바꿨습니까?
빨갱이로 바꿨잖아요. <laughs> 아니 빨갱이, 빨갱이. 이제 앞으로 빨갱이를 빨갱이로 부르는 자는 다 친일파다. 대한민국에서 친일파라는 것은요.
아니, 빨갱이 타령 그만하고 일을 해야죠. 정, 저, 정권 잡은 놈들이 일을 해야지.
제 말이 그 말이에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그 할 능력이 없어요.
그래. 빨갱이 타령이라고.
무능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는 그야말로 빨갱이 타령하면서 빨갱이 타령하는, 빨갱이를 갖다 빨갱이 얘기하는 사람은 몽땅 친일이다.
에휴. 음.
친일 낙인 찍어서 그야말로, 그야말로 내년 총선을 갖다 돌파하겠다는.
어저께 그러니까.
그래서 하태경 의원이 그걸 제대로 짚었더라고요. 음. 아니, 문재인 대통령, 당신 머릿속엔 나라는 안중에도 없고 국가 국민의 그런 어떤 안위는 안중에도 없고 오로지 내년 총선뿐인가요?
아이, 어제, 어제 그 케이티엑스 타고는 아주머니가 그러더라고. 아우, 애 둘 데리고 유아원도 아직 못 가는 조그만 아이들. 아, 이 아이들 어떡하냐고.
그렇습니다. 이 아이들 어떡합니까? 감사합니다.